네, 안녕하세요. 프로젝트 기반 자기 주도적 소프트웨어 학습 모델을 발표할 최재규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우리가 소프트웨어나 이런 거를 교육을 지금 받고 계신데요. 이런 소프트웨어나 이런 여러 가지 교육 프로그램에 있어서 어떻게 하면 교육 성과를 잘 올릴 수 있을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저희가 경험했던 것들, 그리고 이런 걸 바탕으로 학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 우리는 배웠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초중고 다니면서 굉장히 많은 공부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그 기억에 남는 게 국어, 영어, 수학 같은 것들이죠. 이런 공부를 하는데 최근에 들어서 이제 전, 사, 전 세계적으로 공부 하나를 더 하자. 그게 이제 프로그래밍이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를 배워왔는데 그 지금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는 걸 배우는 관점에서 어떻게 하면 이거를 좀 더 효과적으로 배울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기존에 우리가 학습했던 거를 좀 되새겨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국어, 영어, 수학이라고 하는 게 있다면 뭐 아주 많은 과목이 있지만 뭐 초중고 뭐 이런 데 다니면서 아마 국어, 영어, 수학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배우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국어, 영어, 수학에 관련돼서 배울 때 우리가 어떻게 배웠는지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국어, 영어, 수학, 뭐 역사, 물리, 화학 같은 여러 가지 과목이 있다면 국어, 영어, 수학은 다른 과목하고는 약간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역사나 물리, 화학 같은 경우에는 암기, 뭐 이게 이제 가장 베이스이긴 한데요. 국어, 영어, 수학을 학습하는데 암기만 가지고 학습하는 거하고 이제 좀 차별화가 되죠. 예를 들어서 본질을 한번 생각해 보죠. 국어를 공부하는 본질은 사실은 한국 사람하고 의사소통하는 게 본질이죠. 그 다음에 영어를 공부하는 본질은 글로벌 시대에 외국 사람하고 같이 일할 수 있는 그런 그 기본기를 갖추는 게 본질입니다. 수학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사는 세상이 자본주의 세상이죠. 자본주의 세상은 모든 게 숫자로 표시가 됩니다. 따라서 수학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기 어렵다는 거죠. 그러면 한국 사람하고 같이 글로벌 사람들하고 같이 자본주의 세상에 살아가는데 최근에 여기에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는 또 하나의 개념이 들어가 있습니다. 국어, 영어, 수학 같은 경우에는 다른 과목하고 다르게 이 literacy에 관련된 게 굉장히 강합니다. 프로그램 공부도 역시 literacy 관점의 접근이 많이 필요하다는 뜻이죠. 보통 우리가 이런 어떤 학습을 할 때 뭐 러닝 피라미드 또는 학습 피라미드라고 해서 이렇게 그림이 하나 나오는 게 있는데요. 보통 이렇게 강의를 그냥 딴 사람이 하는 걸 앉아서 듣는다, 뭐 전통적인 수업을 듣는다. 그럼 우리 보통 머릿속에 얼마나 남아 있을까요? 한 오 퍼센트 정도? 네, 뭐 정도 남는다고 합니다.
스스로 책을 읽어본다 십 퍼센트, 시청각을 통해서 좀 더 자극을 한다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demonstration을 한번 해본다, 뭐 만들어본다 삼십 퍼센트, group discussion을 해서 논의를 해본다, 딴 사람들하고 오십 퍼센트, 스스로 체험해본다 칠십오 퍼센트, 내가 공부한 거를 바탕으로 딴 사람을 가르쳐본다 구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학습을 그 배우는 효과적인 방법으로 언급되는 게 바로 액티브 러닝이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즉 프로그램 공부도 그런 게 필요하겠죠. 또 하나는 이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학습 목표를 설정하는 겁니다. 내가 이거를 왜 배우지? 이거 배워서 어디다 쓰지? 이걸 가지고 뭐 어떻게 하지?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공부할 때 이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언어는 어디에 쓰이는 거냐면 현실 세계에 적용하기 위해서 배우는 거죠. 그럼 현실 세계에 적용을 한다는 거는 우리 학습 목표를 정할 때 현실 세계를 모니터링해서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이런 학습 목표 설정할 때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게 육가 원칙인데요. 육가 원칙이 이런 거죠. 내가 프로그램을 지금 배웠어. 근데 이거를 갖다가 뭘 만들지, 어디에서 쓰일지, 언제 쓰일지, 그래서 이게 뭐지, 이런, 어, 무엇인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런 걸 한번 학습 목표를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프로그램을 공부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 프로그램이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 어떤 그 재화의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렇다면 자본주의에서 중요한 키워드인 시간과 비용 관점에서 프로젝트를 정의하는 게 필요합니다. 유가 원칙을 기반으로. 그러면 시장의 고객이 누구, who, 누구를 위해서, why, 어떤 용도로, where, 어디서 쓰이는, when, 언제, 언제 쓰이는, how, 어떻게, 그리고 what, 무엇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정의해서 학습 목표를 정, 그 만들어낼 수 있고요. 이거를 갖다가 한정된 시간과 비용이라는 리소스를 어떻게 접목시키는지 이런 거를 직접 연습해보는 이런 방식으로 좀 학습을 해보면 학습에 대한 효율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런 학습 효율이 올라가는 거를 이제 우리가 project based learning이라고 많이 언급을 하는데요. Project based learning 또는 요즘 대학교에서 이제 많이 언급되는 capstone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program based learning의 대표적인 사례 중에 하나가 해커톤 같은 행사입니다. 해커톤 같은 경우에는 페이스북이라는 회사에서 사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주말에 모여가지고 이제 한정된 시간과 비용 안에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었죠. 이 해커톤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동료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그걸 시간과 비용 안에 어떻게 풀어내고 유가 원칙에 의해서 한번 만들어보자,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해커톤의 주요 주제인 거죠. 그래서 이런 거를 통해서 스스로 문제를 찾아내고 해결할 수 있는 역량을 키워주는 이런 게 이제 이런 중요한 방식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술이라는 관점을 좀 생각해 볼 건데요. 이 문제 해결 도구, 문제 해결 능력이라고 해서 이제 정의할 수 있는데, 우리가 어떤 문제를 정의할 때 이 문제를 왜 정의해야 되는지가 이제 궁금하죠. 이때 중요한 게 바로 비즈니스 도메인에 대한 이해입니다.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데 이게 누가 쓰는 거지? 우리 집에서 쓸 건가? 우리 학교에서 쓸 건가? 우리 조직을 위해서 쓰는 건가? 뭐 이런 다양한 도메인이 존재하겠죠. 그 도메인에 어떤 문제를 정의할지, 그리고 정의한 거를 어떻게 다룰지, 바로 수학적인 관점이 필요하죠. 그 다음에 이런 걸 해결할 때 어떤 기술을 쓸 수 있지? 그리고 기술이라고 하는 게 지금 현재 끊임없이 새로운 기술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기술 흐름에 따라서 당장 언제 어떻게 쓸 수 있는지를 정의하는 능력이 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수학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문제를 풀어야 돼요. 데이터를 다룰 수 있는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백 년 전에 기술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한다고 한번 해보죠. 그러면 주판이나 노트 같은 백 년 이전부터 나왔던 기술을 가지고 어떤 비즈니스 도메인에 있는 문제를 정의해서 해결할 수 있는 접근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뭐 주판이나 노트를 쓰지 않죠, 지금은. 그거 쓰긴 하지만 좀 더 좋은 도구가 나와 있습니다. 바로 기술인데요. 이 기술 중에 엑셀 같은 도구들이 있죠. 엑셀을 이용하면은 좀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과거에 다뤘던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다룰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 시각화 관련된 것도 할 수 있죠. 기술이 도입됐더니 똑같은 문제 해결에 있어서 좀 더 개선을 시킬 수 있는 거죠. 데이터가 더 커졌다고 한번 가정해 볼까요? 데이터가 더 커졌어요. 그러면 엑셀로 다룰 수 없다면, 아, 그래서 파이썬 같은 게 필요하구나. 파이썬 가지고 뭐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뭐 더 큰 데이터를 다뤄야지. 근데 또 기술이 발전되고 시장의 요구 조건이 바뀌죠. 데이터가 아주 아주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아주 아주 많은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처리를 해야 되는 니즈가 발생하는 거죠. 그러면 아, 그러면 파이썬 가지고 하는 게 한계가 있으니 더 좋은 기술이 필요하구나. 봤더니 에이아이 같은 새로운 형태의 기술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문제 해결에 관련된 도구로서 기술을 바라보고 그 기술을 갖다가 어떻게 적용하는지, 그리고 이런 거를 적용할 때 효과 원칙 관점에서 어떻게 정의를 하고 거기에 시간과 비용을 체크를 어떻게 하는지가 중요한 그런 포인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학습을 할 때 우리가 문제 정의를 한번 해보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문제를 정의하는데 뭐 딱 주위를 둘러봤더니 커피숍이 많이 보여요. 문제 정의를 위해서 커피숍을 딱 하는데 뭐 아는 지인의 친구가 커피숍을 새로 만든다고 얘기를 하네요. 그러면 그 커피숍을 만드는 걸 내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그리고 기술로, 그리고 내가 배워야 되는 걸 가지고, 내가 아는 지식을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그럼 커피숍을 살리자라고 하는 거창한 타이틀 하나 달아놓고요. 여기에다가 이 기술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배우는 걸 어떻게 녹여낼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문제 해결 능력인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커피숍을 맨 처음에 차려야 되는데, 그럼 커피숍 어디에다 차리는 게 좋아? 첫 번째 입지에 대한 문제가 나오겠죠. 어느 동네에다 커피숍을 차리는 게 좋을까요? 당연히 사람이 많이 지나가는 유동인구 많은 지역, 그 다음에 소득이 어느 수준, 수준 이상 되는 지역, 뭐 이런 게 정의가 될 겁니다. 그런데 이런 거는 그냥 느낌으로 아는 거죠. 그런데 이 느낌이 아니라 숫자로 좀 도와주면 어떨까? 데이터로 도와주면 어떨까? 이럴 때 이제 우리가 공부하는 기술들을 효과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뭐 열린 데이터 광장이나 뭐 이런 데 가면은 공공정보가 굉장히 많이 풀려 있죠. 그러면 커피숍에 대한 정보를 그 어디에다가 그 열어야 될지에 대한 정보를 한다면 공개되어 있는 정보 또는 우리만 갖고 있는 특별한 정보를 바탕으로 알고리즘을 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A, B, C, D 이런 걸 만들어내고 여기에 관련돼서 어디가 좋다라고 추천해 줄 수 있는 거죠. 이러면 상대방한테 좀 더 명확하게 이런 걸 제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거꾸로 구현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까? 이게 되는 거죠. 이제 문제 정의가 됐으니 공부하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거죠. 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프로그램 언어를 쓸 수도 있고 엑셀 같은 툴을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데이터 사이즈나 이런 확장성을 고려했을 때 봤을 때 뭐 파이썬이 좋겠더라 또는 R이라는 언어가 좋겠더라 뭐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도구를 뭘 배울지에 대한 기본적인 거, 이거를 갖고 최종적인 어떤 미션의 문제 해결할 수 있는 거를 만들어내는 게 중요하죠. 만약에 잘못해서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중간 정의를 정확히 내지 않으면 어느 순간 되면 어, 내가 지금 이걸 왜 공부하고 있지? 이런 혼란에 빠질 수 있습니다. 다시 이제 커피숍을 살리자 프로젝트를 가지고 정의를 한다면 아마 커피숍이라는 도메인의 그 라이프 사이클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커피숍이 없을 때 어디다 차리지? 커피숍을 만들었어요. 그럼 이 커피숍 어떻게 운영하지? 커피숍이 이제 어느 정도 안정화 단계가 됐어요. 그러면 이 커피숍을 어떻게 더 키울 수 있지? 라고 해서 라이프 사이클 한번 정의해보고 여기에 필요한 그 요소들이 뭐가 있는지, 여기에 들어가는 데이터가 뭐가 있는지, 그래서 이런 문제를 우리가 하는 기술을 가지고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에 대한 요소를 정리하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시간과 비용 안에 할 수 있는 거와 할 수 없는 거를 구분하는 거죠. 그리고 그 시간과 비용 안에 할 수 있는 걸 정의한 다음에 그거를 내가 얼마나 달성을 잘 했는지를 기록을 남겨가지고 학습하는 방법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기주도형 프로젝트라고 제가 제목을 달았는데요. 이런 학습을 할 때 단순하게 내가 프로그램 공부할 거야, 난 파이썬 공부해서 취업할 거야, 난 파이썬 공부해서 뭐 할 거야 라는 것보다는 좀 더 매우 구체적으로 좀 문제를 정의하자는 거죠. 시간과 비용 안에 어떤 수준의 물건을 만들 거야. 이런 명확한 정의를 하고 여기에 필요한 것들이 뭐가 있는지를 학습을 하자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그 프로그램 책을 한 지금까지 열다섯 권 정도 썼는데 프로그램 책이 아마 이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였습니다. 프로그램 공부를 시작하는 초보자들이 저한테 하는 질문이, 아, 나는 나는 이거 이거 하고 싶은데 그 책 첫 페이지부터 마지막 페이지까지 다 공부해야 되나요? 뭐 이런 거죠. 음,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거는 가장 기본적인 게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응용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사전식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 프로젝트는 이거 이거 이거를 공부하고 다음에 좀 더 잘하려면 이거 이거를 확장하세요. 뭐 이런 게 필요한 거죠. 아까 국영수로 다시 돌아가서 국어 공부할 때 가장 효과적으로 공부하는 방법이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영어 공부할 때 가장 효과적인 게 뭘까? 국어 공부할 때 뭐 책을 뭐 교재를 딸딸 외우는 것도 있지만 국어 공부할 때 여기 계신 분들 아마 많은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우리가 어휘력이 언제 많이 올라가죠? 친구와 대화할 때. 그 다음에 어휘력이 또 언제 많이 올라가나요? 여름방학, 겨울방학 때, 밀린 일기 쓸 때, 뭐 우리 이제 <laughs> 자기의 현실 세계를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뭐 소설을 쓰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이때 굉장히 많은 어휘력이나 이런 국어 실력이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지는 거죠. 영어 공부 마찬가지죠. 영어를 가장 쉽고 빠르게 하는 방법은 그 나라에 가서 사는 거죠. 그 부분에 가서 어떤 노출을 시켜서 다양한 미션을 해결하는 거죠. 뭐 그 나라에 가서 물건도 사보고 여행도 다녀보고 친구 만나서 어떤 과제도 해결해보고 이런 걸 통해서 가장 빠르게 학습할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프로그램 공부할 때도 그냥 단순하게 커리큘럼대로 순차적으로 공부하는 것보다는 나에게 적합한, 나한테 우선순위가 높은 거를 정의하고 이런 걸 만들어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제 가장 학습할 때 중요한 거는 이런 project based learning의 맹점 중에 하나가 이게 정확한 이력 추적을 하지 못하면 사실은 이게 동기부여가 굉장히 흐지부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예전에 프로그램을 처음 공부할 때 아마 C 언어였을 거예요. C 언어 처음 공부하는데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 어려운데 뭐 지금이야 뭐 이제 인터넷도 있고 뭐 다 있지만 그 당시에 인터넷이 없는 시대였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제가 공부할 때 썼던 유일한 방법은 친구한테 물어보는 것도 있었지만 책을 많이 보는 거였거든요. 근데 책을 보는데 A라는 책하고 B라는 책하고 설명이 다른 부분도 있고요. 뭐 C라는 책은 아예 내용이 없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거를 어떻게 학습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까라고 해서 그 노트에다가 제가 이해하는 거, 이해 못하는 거를 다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한 C 언어 공부하는데 한 삼십 권 펴놓고 정리를 했더니 이만큼 이렇게 양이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공부하면서 이해 못했던 거를 잘 쌓아서 뭐 이걸 갖다가 이제 딴 사람들한테 뭐 학습할 때 이제 도움이 되라고 해서 정리를 하다 보니까 뜻하지 않게 그런 방식으로 이제 좀 책을 많이 쓰게 됐습니다. 그래서 기록을 남기고 그런 걸 정리해서 딴 사람의 피드백을 받아보는 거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런 교육 이력 관련해서 평가 시스템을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 이런 걸 바탕으로 좀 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그 저희가 이제 작년하고 올해 그 현대자동차 쪽에 이제 그 project based learning 교육을 한 경험이 있는데요. 이런 경험을 할 때 그 프로그램을 전혀 모르는 친구들이 이제 한정된 시간과 비용, 두 달이라는 기간 안에 결과물을 만들어내야 되는 그런 미션이 이제 주어진 거죠. 이랬을 경우에 이걸 어떻게 지도하지? 뭐 딱 봤더니 파이썬 아는 사람 아무도 없는데 에이아이로 뭔가 만들어내야 돼요. 근데 이제 공통적인 주제는 딱 하나 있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미래가 모빌리티니 모빌리티에 관련된 것들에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을 어떻게든지 집어넣어봐라. 이게 이제 유일한 미션이었고요. 한정된 시간과 비용은 딱 두 달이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처리했냐면 저희가 뭐 교육이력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를 만들었는데 뭐 그냥 쉽게 생각하면 게시판입니다. 게시판에다가 어떻게 문제를 정의하고 해결할지를 계속 남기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바탕으로 딴 사람들은 현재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발표시키고 회고시키고 하는 작업을 계속 진행을 했죠. 그래서 어느 순간이 됐더니 어, 한 사십 명 가르치는데 여덟 개 주제로 이렇게 정리가 되고 여덟 개 주제에 관련된 팀원들이 세팅이 되기 시작하고요. 그 팀원이 세팅이 되면 거기에다가 계속해서 스스로 미션을 그 만들고 여기에 시간과 비용으로 그 타임라인을 찍어주게 한 거죠. 그래서 그것들을 가지고 계속 경쟁을 시켰더니 이 학생들이 스스로 자기가 원하는 커리큘럼을 만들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데이터가 쌓이는 거죠. 물론 이거 할 때 맨 처음에는 좀 옆에 잘하는 사람들이 많이 도와주는 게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맨 처음에 잘하는 것들에 대한 도움을 좀 줘서 그 사람들, 그 조직, 그 도메인에 있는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커리큘럼이 한 두 달 정도 되니까 스스로 나오더라고요. 그 안에서는 이런 게 다 정의됩니다. 문제를 어떻게 정의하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절차가 필요하고 그거를 위해서 우리는 어떤 단계를 밟았고 그래서 결과물을 어떻게 만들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다 들어가게 돼 있는 커리큘럼이 나왔는데요. 저희가 이제 작년에 이런 거를 처음에 쌓을 때는 시간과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갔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유의 커리큘럼을 만들다 보니까. 하지만 이렇게 한번 그 조직을 위한 커리큘럼이 만들어지고 났더니 그 다음번엔 굉장히 쉬워지는 일이 벌어지더라고요. 그 다음번에는 어차피 똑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와갖고 뭘 할 수 있냐면 똑같은 커리큘럼, 그 이전 사람들이 이해했던 커리큘럼을 갖다가 노출시켜주는 거죠. 그랬더니 공감대가 굉장히 많이 형성되는 거죠. 왜냐하면 맨 처음에 내 수준에 맞는 커리큘럼이 튜닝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따라해서 학습 역량이 굉장히 빨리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주도형 그, 소, 그 프로젝트 베이스 자기주도형 소프트웨어 학습 모델 핵심은 뭐냐면 스스로 문제를 정의하고 그 문제 정의가 뭐 한도 끝도 없는 게 아니라 시간과 비용 그 안에 해결할 수 있는 명확한 거를 정의한 다음에 그걸 해본다. 그 해볼 때 중요한 게 이제 다섯 가지 단계가 있는데요. 맨 처음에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목표를 정하고, 두 번째, 그게 최소한 어떤 건지에 대한 literacy, 학습에 대한 게 필요하고요. 최소한 그 말이 무슨 뜻이고 어떤 기술을 써야 되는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방식을 고민했는지, 뭐 design thinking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실제 한정된 시간과 비용 안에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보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가장 중요한 거죠. 예, 한 번에 만들면 좋겠지만 대부분 실패하죠. 다섯 번째, 발표하고 회고하면서 다음번에 똑같은 환경에서 시간과 비용 안에는 반드시 해결할 수 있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기록을 남기고, 이게 제삼자 또는 우리 동료 이런 사람들이 그 평가를 해주는 거, 뭐 이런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정리하자면 이 project based learning, 요즘에 이제 뭐 다 피비엘 또는 capstone 프로그램 뭐 이런 거를 많이 하고 있고요. 이런 걸 할 때 있어서 스스로 역량이 공감대가 일어날 수 있는 문제 정의, 그리고 이거를 바탕으로 해결하는 기록을 잘 남겨서 이거를 잘 튜닝을 할 수 있으면 비슷한 조직, 비슷한 집단에 관련된 뭐 교육이나 어떤 성과를 뽑아낼 때 이런 모델이 쉽게 만들어지는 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이노베이션 아카데미 또는 그 에꼴 사십이 뭐 이런 프로그램, 이노베이션 아카데미에서 하는 에꼴 사십이 같은 프로그램도 사실 그런 거에 큰 맥락에서 유지가 되는 것 같고요. 이런 거에 있어서 그 특성을 어떻게 잘 이해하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문제 정의하고 행동을 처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일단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그 질의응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이제 질의응답 올라온 게 있는데, 그 학습 동기 부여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것이 어떤 것인지라고 이렇게 물어보셨는데요. 학습 동기 부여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어, 목표를 정하는 거죠. 그 목표가 아주 거창한 거, 예를 들어서 모빌리티라는 주제가 있는데 목표를 뭐 드론을 만들어서 뭐 이걸 팔겠다 이런 아주 거창한 목표도 중요하지만 내 현재 관점에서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는지, 그래서 내 역량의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 안에 할 수 있는 것들을 정의하는 것, 그 역량을 감안해서 문제를 정의하는, 이게 사실은 학습 동기 유발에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실패를 반복해서 좌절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하는 거죠. 이 사실 이거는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 것 같은데요. 실패를 너무 많이 반복을 하면은 사람이 지치게 되죠. 그래서 이 문제를 정의할 때 너무 무겁게 정의해버리면 이게 이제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구나 이렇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문제를 정의할 때 중간중간에 이제 동기유발할 수 있는 쉬운 문제도 좀 정의하는 게 필요하고요. 일종의 보상 시스템도 필요합니다.
실패를 반복해서 좌절할 때 얻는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옆에 동료나 가족이나 뭐 친구가 이렇게 어, 너 그래도 잘할 수 있어 이렇게 그 받는 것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잦은 실패가 있더라도 그런 걸 할 수 있는 그 프로세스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문제를 정, 그 해결할 수 있을 때 이 실, 실패를 하더라도 이거를 갖다가 어떤 멘토가 뭐 긍정적인 피드백을 준다거나 또는 이런 거를 그 해결할 수 있을 때 작은 성과를 갖다가 가족이나 또는 그 친구, 지인들한테 이렇게 뭔가 주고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장치들이 좀 고민이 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좀 간단하게 맺은 말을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제가 오늘 드리고자 하는, 드리고자 하는 거의 핵심은 뭐냐면 우리의 공부 방식은 국영수하고 비슷한 literacy 정의하는 관점에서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이 소프트웨어라고 하는 게 이게 내가 왜 하지? 이거의 본질은 뭐지? 거꾸로 말하면 문제를 어떻게 정의하고 이 정의한 거를 좀 더 구체적으로 육하원칙으로 그 정리를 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내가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지를 이력을 남기는 게 중요합니다. 혼자 학습할 때는 뭐 노트에다가 깨알같이 내가 오늘 뭐 했고 뭘 생각했고 어떻게 해결했고 뭐 이런 걸 기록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뭐 전자문서로 기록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교육 이력 시스템 같은 걸 활용할 수도 있고요. 아무튼 중요한 거는 내가 무슨 생각을 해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래서 어떤 성과를 얻었는지 이런 거를 지속적으로 반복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잘 쌓아놔서 이 성공 사례가 나하고 비슷한 공감대가 있는 사람들이 다시 활용하면서 그 내용을 계속 채워나갈 수 있는, 그래서 그 조직, 그 사람들을 위한 커리큘럼이 최적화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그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들로 좀 오늘 말씀을 드렸고요. 추가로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 그 저한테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관련돼서 저의 경험이나 또는 생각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